보면 이제 식건기가 최첨단으로 바뀌었어. 키오스크. 예전에 그냥 현금만 됐고 그런 느낌이었는데, 일단 여기서 추천 메뉴는 우샹 로메, 타로, 그 다음에 요거 한번 먹어볼래? 요 고기랑 요 고기를 다 맛봤으면 좋겠어서 요거 히야시츄카, 빈비르, 교자, 차항 요렇게. 뭔가 최신형으로 적응이 안 돼. 와.
ビールはすぐにお出ししてもよろしいですか？
はい、お願いします。
グラスは
二つお願いします。
餃子はいらないよ。
오! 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できます、できます。 올 때마다 각종 서비스를 받고 있어서 좀 감사하기도 하고 죄송하기도 하면서.
失礼いたします。チャーハンになります。
아,
置いておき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게 차항이야. 돼지고기 차슈가 이제 좀 나오잖아. 이제 그걸로 이제 차항을 꼭 만들게 되거든. 이게 요쪽에 놨던데.
シャンタロウになります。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요즘엔 두 가지를 맛볼 수 있어요. 우샹로라는 거랑 타로메. 요게 특허 걸려 있는데 굉장히 조화가 좋습니다. 요 떠 있는 게 이제 쿠로마유고, 여기 면의 특징은 이제 후토멘인데 약간 하카타면보다는 좀 두꺼운 게 특징이에요. 자, 히야시츄카까지 왔다. 히야시츄카.
取り皿これだけで大丈夫です。
아, 大丈夫です。
もういくつかいりますか？
あ、大丈夫です、大丈夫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그리고 교자가 나왔습니다. 교자. 저는 교자에는 또 이렇게 간장을 뿌리고 쇼유를 뿌리고 라유를 위에 그냥 뿌려버려요. 이렇게 뿌려서 먹게 됩니다. いただきます. 이거지. 이거야. 이건 츄토멘이라고 중간 두께의 면이라고 해요.
국물이 되게 고소합니다.
와, 중간중간에 시소 맛이 끝이 납니다. 끝내줍니다.
약간 면이 파스타면 느낌이에요.
파스타면 같이 한번 먹으면서 리뷰를 해볼까?
네.
오랜만에. 이게 후토멘 중간 사이즈 면이고요. 이게 우샹로우라는 게 있어요. 우샹로우라는 차슈를 스프에 적셔서 요거를 이렇게 곁들여서 먹는 게 이제 쿠마모토 라멘, 요 케이카 라멘의 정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와, 너무 맛있다. 이제 차앙 한번 먹어볼래? 보단 이제 케이카 라면의 차앙.
네. 케이카라멘의 차가. 계란이 좀 많이 들어간 건가요? 계란이, 네.
계란은 보통 한 개 정도 들어가.
한 개. 와, 근데 계란 맛이 굉장히 강한데.
이게 차앙이고, 이게 히야시츄카라고 여름에만 나오는, 이제 스프가 자작해. 스프가 거의 없는데 거기에 이제 여기 차슈와 토마토, 캬베츠, 그리고 시소 이런 게 들어가서 먹었을 때 향긋하면서 아, 계속 생각나는 맛이지.
음.
장담하는데 케이카 라면에 히야시츄카를 먹으면 히야시츄카 기준이 높아져. 진짜 이거 미만 뭐라고 하지? 이거 미만 잡이라고 하나? 잡이 뭐야?
막 잘 어울릴까 싶었는데 이게 시소랑 이게 여름에 먹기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
엄청 이 간장 타레가 너무 잘 어울려. 이것은 교자죠. 교자 and 비르. 교자도 너무 맛있다. 이거 먹어봤죠, 우장? 이거 사실 이거 특허가 여기에 걸려 있기 때문에 따라 한다면 원래 로열티를 지불을 해야 돼. 이쪽은 템푸라처럼 고소하고 스프의 그 에너지를 좀 다르게 만들어줘. 튀김이 들어갔으니까. 근데 어차피 쿠로마유가 마늘이랑 파 이런 걸 튀겨가지고 갈아서 넣는 거거든. 게다가 이제 고기 국물, 이 스프의 블렌딩, 면의 조합, 와, 기가 막히지. 와, 진짜 오랜만에 느껴볼까? 타로. 와, 진짜 부드럽다. 진짜 부드러워. 영장은 입맛에 뭐가 제일 맞아?
저는 개인적으로 다 맛있는데 저 이게 히야시 츄카 이게 굉장히 처음 먹어보는데 간장이랑 야채랑 면이랑 조화가 너무 좋아서 네.
가볍게 먹기 좋을 것 같아. 음식이 하나하나가 다 맛있으니까 토리도노야 같아. 토리도노야도 다 맛있잖아. 여기도 이제 맛있는 거 다 뭉쳐놓으니까 와, 어려워.
그래서 뭘 먹을지 고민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오늘.
이게 튀김 맛에서 특별한 맛이 나, 지금. 튀김의 맛에서 잘 느껴봐. 뭐 첨가를 한 게 아니야. 우리는 이제 한국에서는 보통 튀김할 때 보통 뭐 쓰지? 식용유 쓰지. 여기는 라드 100%를 쓰는 거야.
음.
기본적으로 깨끗한 라드를 사용했을 때 기름이 향긋하고 고소해.
아, 그러네요. 아.
게다가 여기 스프까지 만난 거야. 너무 맛있잖아. 네.
자, 이렇게 케이카 음식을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다음에 또 올 의향이 있다?
아, 전 무조건 올 것 같아요.
무조건 올 것 같아요. 여기 진짜 그런 곳입니다. 이게 처음에는 이해하기 어려운 맛일 수도 있어요. 이런 라멘 스프 같은 것도. 근데 이거는 먹다 보면 알게 되는 맛. 또 올집 뭐 이런 라멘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너무 잘 먹었고요. 자, 보고 자, せーのごちそうさまでした. 바이바이.